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가을을 맞이해서 잔뜩잔뜩 쇼핑한 것들을 하나씩 보여드리는 하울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요. 오늘은 택배 언박싱이랑은 조금 다르게 제가 구매한 패션 아이템들을 하나씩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정말 예쁜 아이템들을 가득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바로 첫 번째 하울부터 시작해볼게요. 짠! 요 니트 베스트를 구매를 해봤는데요. 요즘에 약간 드뮤어 룩이 유행이잖아요. 드뮤어 룩이 제가 약간 찾아보니까 좀 뭔가 깔끔하고 좀 심플한데 예쁜 룩? 약간 그런 거 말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뭔가 좀 단정하면서도 예쁜 느낌, 요런 베스트 은근히 요런 게 손이 자주 가고, 저는 요런 니트 베스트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 URBANE에서 이렇게 또 구매를 해봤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은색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심플하지만 그래도 좀 깔끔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 요것도 굉장히 예쁘고 소재 거칠거칠한 그런 니트 아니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기장감도 좀 크롭한 느낌으로 길지 않은 기장감인데 되게 핏이 딱 봐도 좀 예쁘게 잡혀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단독으로 입어줘도 되고 셔츠랑 같이 코디해줬을 때도 예쁠 것 같아서 저는 좀 다양한 셔츠 컬러감이랑 같이 코디해줄 수 있을 것 같은 이 아이보리 컬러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요 Modern robe 셔츠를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 제품은 진짜 배송이 너무너무 오래 걸렸어요. 그만큼 또 많이 기다렸다 보니까 기대감도 되게 컸던 제품인데 딱 봤을 때 만족스럽긴 한 것 같아요. 이 소재감이 일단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핏도 엄청 루즈하게 떨어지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좀 떨어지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딱 뭔가 편하고 심플하게 코디를 해주기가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패턴이 너무너무 예뻤는데 이게 그냥 화이트 컬러 같지만 자세히 보면은 엄청 얇은 브라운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스트라이프 패턴이 정말 얇고 좀 부드러운 브라운 컬러이다 보니까 딱 봤을 때 뭔가 튀지 않고 잔잔한 느낌이면서도 예쁘더라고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예뻤는데 이 제품이 제가 또 마음에 들었던 게 풀어서 그냥 완전 좀 편하고 박시하게 좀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으로 입어줘도 되게 예쁜데 이 옆에 단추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 옆에 살짝 이렇게 묶어가지고 two-way로 약간 랩처럼 연출해서 입어주기도 예쁜 그런 셔츠여가지고 저는 굉장히 오래 기다렸는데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모던 로브에서 이 치마 스커트도 같이 구매를 해봤는데요. 제가 브라운 스커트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이렇게 좀 진한 밤 컬러 색깔로 구매를 해봤는데 일단 소재감이 은근히 도톰하고 좀 탄탄한 느낌의 소재예요. 그래서 딱 가을 시즌에 입어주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스커트는 전체적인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소재부터. 이 뒤쪽에 이렇게 오픈 클로징 할 수 있는 지퍼가 있고 이 옆쪽에 스트랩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리본이나 뭐 자유롭게 묶어서 포인트로 연출을 해줄 수 있는 이 스트랩 두 개가 있고 이 앞쪽에는 여기 약간 랩처럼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 안에 속바지, 약간 반바지처럼 이렇게 있어가지고 노출을 걱정 없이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소재감이 너무너무 탄탄하고 그리고 핏도 A라인으로 예쁘게 퍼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스커트인 것 같아요.
이런 브라운 컬러 팬츠가 많이 없었는데 코디 예쁘게 해가지고 잘 입어줄 수 있을 것 같고 짠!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라운드 티, 기본 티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요거는 블랙업 소프트 U-neck bra top 긴팔 티예요. 제가 이번에 나시를 bra top으로 같이 되어 있는 걸 입고 너무너무 편해가지고 그것만 진짜 자주 입었었거든요. 그래서 요 편함을 잊지 못하고 이번에 요 긴팔 티셔츠도 이렇게 bra top으로 같이 이제 내장되어 있는 걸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블랙업에서 항상 요 기본 라인이 품절도 많이 되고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좀 일찍 빠르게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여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어요. 패드도 있고 해가지고 딱 입었을 때 쉐입이 예쁘게 떨어지도록 내장이 되어 있는데 제가 걱정했던 거는 이게 화이트 컬러다 보니까 이게 비치면 어떡하나 좀 걱정을 했는데 이게 긴팔 티다 보니까 소재감이 그렇게 많이 얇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지 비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긴팔 티인데 U-neck이 조금 생각보다 되게 좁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살짝 넓은? 조금은 좀 여유 있게 넓은 그런 U-neck이라 가지고 가을이나 겨울에 기본 이너 티로 받쳐 입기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소재가 살짝 이렇게 스판이 좀 있는 소재예요. 그래서 소재감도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어가지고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이런 거 있으면 진짜 확실히 편하게 막 입어주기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2장 구매했습니다. 이 상의도 너무 길지 않고 너무 짧지도 않은 딱 적당한 기장감이고 소매는 대신 좀 긴 편이어가지고 딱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크림에서 바지를 또 구매를 해봤는데요. 제가 이거 저번에 택배 언박싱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너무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이제 가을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엄청 보들보들하고 도톰한 소재예요. 그래서 입었을 때 진짜 따뜻하더라고요. 촬영일 기준 진짜 초가을부터 입기에는 너무 따뜻하다. 그 정도로 진짜 도톰하고 따뜻한 제품이어가지고 조금 더 이제 만연한 가을이 됐을 때 그리고 겨울까지도 넉넉하게 입기 좋을 것 같은 팬츠라 가지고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게 또 약간 골지 느낌으로 이렇게 세로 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딱 옆에 아디다스 삼선의 로고까지 들어가 있고 안쪽에 주머니도 있는데 여기 딱 지퍼까지 있는 주머니여가지고 입었을 때 너무너무 편하고 핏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물론 제가 키가 좀 작다 보니까 제가 입었을 때 기장감이 조금 살짝 더 길게 나오는 느낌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신발 좀 굽이 어느 정도 있는 거 신었을 때 딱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부들부들하고 따뜻하니까 진짜 입었을 때 너무너무 편했고 그리고 이쪽에 시보리도 너무너무 짱짱합니다. 사실 저는 요즘 살이 좀 쪄가지고 시보리 짱짱하게 약간 배가 쨍겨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많이 입으면 또 늘어나겠죠. 근데 진짜 아디다스가 요즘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완전 만족템. 또 블랙이랑 아이보리 색조합도 너무 예쁘고 진짜 딱 입어주면 편하고 엄청 심플하게 입었는데 후줄근해 보이진 않는 느낌이라 가지고 너무 마음에 드는 팬츠입니다.
그리고 트레이닝 팬츠 했으니까 이것도 한번 가볼게요. 이거는 잭스미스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맨날 운동을 하겠다 하겠다 했는데 여름에는 한 번도 안 해가지고 좀 민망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뭐 운동을 할 때 입어도 되고 아니면 운동을 제가 또 만약에 안 하게 된다면 편하게 입기 좋은 이런 티셔츠를 입어봤어요. 이거는 운동하든 말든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인데 이게 소재감이 진짜 부드러워요. 뭔가 모달이 섞여 있는 것 같거든요. 정확하게 모르긴 하지만 모달이 섞여 있나 싶을 만큼 진짜 뭔가 좀 가볍고 하늘하늘한데 부드러운 그런 촉감이어가지고 소재감 일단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딱 봤을 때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일단 라운드가 좀 시원하게 파져가지고 답답하지 않게 입을 수 있었고 그리고 제가 좀 좋아했던 포인트는 바로 이 포인트, 이 밑에 이 부분인데요. 이게 이렇게 라운드로 이렇게 빠져가지고 딱 입었을 때 허리는 좀 잘록해 보이면서 좀 짧아 보이고 그런 느낌으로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옷이더라고요. 이 소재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뭔가 하나 더 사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은 자켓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오늘 뭔가 화이트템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제가 가을에도 밝은 컬러 놓칠 수 없거든요. 그래도 제가 자켓은 블랙 컬러, 브라운 컬러, 트위드 자켓도 마찬가지고 차라리 좀 컬러풀한 제품이 많은데 화이트 자켓은 트위드 자켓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이런 자켓류에는 한 개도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성수동 루에브를 갔는데 너무 예쁜 옷이 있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되게 엄청 박시하게 떨어지는 그런 자켓이에요. 그래서 딱 입었을 때 엄청 박시하고 루즈한 느낌이 많이 나는 제품인데 이게 또 이렇게 세로로 라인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딱 뭔가 입었을 때 진짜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소재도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버튼도 그렇고 진짜 딱 깔끔하게 입어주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같이 세트인 것 같더라고요. 바로바로 팬츠도 같이 구매해봤는데 팬츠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자켓은 조금 고민하긴 했는데 팬츠는 무조건 사야겠다 했거든요. 근데 또 내가 자켓도 없고 또 팬츠랑 이렇게 셋업인 거 그냥 같이 사자 해가지고 두 개 다 같이 산 건데 일단 이 팬츠는 기장감이 딱 너무 적당하고 예쁜데 핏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딱 입어줬을 때 이 팬츠 기장감이 짧은 것도 아니고 여유 있는 핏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리 라인이나 이런 게 예뻐 보이는 그런 숏 팬츠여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얘가 또 그냥 팬츠랑은 다르게 이렇게 스트랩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이트 팬츠지만 마냥 또 심플하지 않게 같이 입을 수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괜찮더라고요. 이 화이트 팬츠인 만큼 속바지 이너 제품도 있었고 이게 아예 안 비치는 제품은 아니지만 킹톤 이너 좀 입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자켓이랑 같이 입지 않아도 다른 룩이랑도 코디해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해봤는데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신발. 제가 또 신발 하나 구매를 해봤거든요. 요번에 구두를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좀 낮은 이런 구두를 구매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아직은 굽에 많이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이 구두 높은 거를 신으면은 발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건 굳이 못 신겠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좀 낮은 걸로 이렇게 구매를 해봤어요. 짜자잔. 굽이 1.5, 5cm, 7cm 이렇게 선택할 수 있었는데 최대한 낮은 1.5cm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제 슬슬 결혼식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이런 좀 깔끔한 굽 하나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제가 여기서 단화 플랫 슈즈를 하나 시켰었는데 그때 그 신발이 너무 예쁘고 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걸로 그냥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 신발이 사이즈 선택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원래 보통 30에서 35를 신는데 왜 30을 시켰더니 30도 엄청 크더라. 약간 이러신 분들도 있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뭐 어떡하지 하다가 저는 혹시 몰라서 30으로 시켜봤거든요. 근데 30도 살짝 크기는 하네요. 그래도 25를 하기에는 조금 발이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여유있게 30 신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저는 그나마 사이즈는 35를 안 산 게 너무너무 다행이고 여기가 이 밑창이 진짜 폭신폭신해요. 그래서 다른 신발보다 신었을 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 구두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렇게 완전 이렇게 뾰족하게 모아져 있는 구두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래 신으면 아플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이걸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 한번 신어보고 나중에 괜찮으면 좋은 걸로 신어야겠어요. 일단 요거. 그리고 다음은 편한 옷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제가 크롭 카라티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막 엄청 옷이 좋아 보인다 이런 느낌까지는 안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소재감이 나쁘지 않고 너무 막 저렴한 티가 그렇다고 많이 나지는 않아가지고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그냥 깔끔한 디자인이어가지고 좀 데일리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 소매 부분이랑 밑단 부분에 시보리도 좀 짱짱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좀 핏이 예쁘게 잡히는 그런 제품이고 이게 사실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 나름 고급 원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풀이나 이런 게 잘 안 생긴다고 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 단독으로 그냥 편하게 입어도 되고 아니면 셔츠랑 같이 코디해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서 좀 다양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또 팬츠를 구매를 해봤는데 베니토에서 한번 팬츠를 시켜봤어요. 제가 이번 여름에 숏팬츠 한번 구매해봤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소재도 그렇고 핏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번에 이 제품이 눈에 딱 들어와가지고 구매해봤는데 이거는 슬랙스예요. 근데 이렇게 데님으로 되어 있는 슬랙스라서 이게 약간 캐주얼하면서도 예쁘게 너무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좀 와일드한 핏이고 따로 앞쪽에 셔링이 이렇게 잡혀있거나 하지는 않고 되게 그냥 깔끔한 디자인의 슬랙스예요. 앞쪽에 그래도 라인이 약간 잡혀져 있어가지고 되게 예쁘게 떨어지는데 이게 또 와일드긴 하지만 엄청 완전 그런 박시한 와일드라기보다는 좀 세미 와일드로 예쁘게 좀 똑 떨어지는 그런 느낌의 슬랙스거든요. 셔츠랑 이렇게 딱 입어줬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거 보고 조금 더 오 이거 너무 매력있다 싶어가지고 구매해본 건데 아무래도 그냥 슬랙스 아니고 데님 슬랙스다 보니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고 주머니도 있다는 거. 그리고 다음은 제가 아비에모아에서 니트를 한 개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번 FW 컬렉션에서 이 니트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옆에 살짝 오프숄더 느낌 나면서 이 부분이 포인트가 있는데 딱 심플하면서도 어느 정도 포인트도 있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짧은 기장에 이 시보리에 약간 절개 디테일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되게 딱 입었을 때 되게 편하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데 은근한 포인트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원래 좀 FW 옷이 좀 심심하고 좀 재미가 없기 마련인데 얘는 은근히 좀 재밌는 포인트가 많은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약간 소재는 약간 포들포들한 니트 소재인데 이게 되게 꺼슬거리진 않고 나름 입었을 때 되게 부드럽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색감도 좀 따뜻한 블루 컬러라 가지고 제가 딱 입었을 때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음에 들었고 뭐 니트 자체가 두께감이 되게 도톰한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딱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신경 안 쓴 듯 예쁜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룩은 이 셔츠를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거는 아까 제가 구매했던 셔츠랑은 조금 다르게 이렇게 좀 컬러감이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베이지 톤의 이런 제품이에요. 스트라이프 라인이 들어가 있는데 핑크 컬러 그리고 브라운 컬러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핑크 베이지 느낌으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핏이 되게 좀 여유 있으면서도 낙낙하면서 좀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어가지고 좀 다양하게 좀 편하게 코디해가지고 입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소재감이 약간 방수가 될 것 같은 그런 소재감이에요. 되게 유연하기도 하면서 부드럽기도 하고 그래서 소재감도 은근히 또 묘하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많이 바스락거리는 그런 코튼 소재는 또 아니어가지고 제가 또 촬영할 때 입기도 좀 덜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이 컬러는 아무래도 컬러감이 있다 보니까 단독으로 입어줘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니트 베스트랑 같이 이렇게 코디를 해줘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고 좀 편하게 진짜 입기 좋을 것 같아서 컬러감도 약간 핑크 베이지 느낌으로 마음에 들어서 이 제품도 꽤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이 니트 가디건인데요. 이 제품은 일단 소재감이 너무 부드럽더라고요. 진짜 편안하면서 부드러운 느낌? 그리고 이 니트 소재 자체가 엄청 두꺼운 느낌은 아닌데 되게 밀도 있게 짜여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은근히 따뜻하고 핏이 그리고 너무너무 예뻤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기장감이 되게 긴 편이 아니고 좀 짧게 떨어지는데 이 밑에 시보리 부분이 좀 넓게 빠졌어요. 그래서 딱 입었을 때 허리 라인에 딱 알맞는 핏으로 딱 떨어져가지고 또 볼륨감도 예쁘게 잡히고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브이넥이어가지고 딱 시원하면서도 셔츠랑 코디해줘도 예쁘고 딱 그냥 딱 기본 티랑 코디해줘도 너무 예뻤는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제가 또 화이트 컬러로 구매했습니다. 저 화이트 컬러 좋아하긴 하나 봐요, 확실히. 그리고 이게 제너럴 아이디어 제품인데 앞쪽에 로고도 들어있고 전체적으로 뭐 군더더기 없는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굉장히 데일리하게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아까 촬영을 요 방금 소개해드렸던 요 셔츠랑 같이 이렇게 코디해가지고 해줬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줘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이고 이 제품은 그리고 컬러도 좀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컬러도 입어보고 싶을 정도로 좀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이렇게 제가 크림에서 구매한 신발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이번에 완전 좀 가을 느낌 나는 아디다스 신발을 한번 한 개 구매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막 찾아보다가 구매한 건데 짜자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저랑 완전 찰떡 아닌가요?
완전 또 너무 딥한 거는 좀 그렇고 그래도 좀 데일리로 좀 가볍게 잘 신고 다니기 좋은 좀 브라운 신발을 하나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요게 딱 크림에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구매하고 싶었던 포인트가 좀 잘 들어가 있는데 요 밑창이 요 갈색깔 고무라고 해야 되나요? 요걸로 된 게 은근히 캐주얼 룩에도 잘 어울리고 휘털마돌 좀 잘 코디를 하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거로 브라운 컬러로 구매하고 싶었는데 이게 너무 예쁘죠? 채도감은 낮은데 되게 따뜻한 밤 컬러, 아이보리 컬러감이랑 요 밤 컬러랑 요 밑창까지 이 컬러 조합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요게 딱 신었을 때 채도감이 그렇게 높지 않다 보니까 캐주얼 룩에도 잘 어울리고 진짜 휘털마돌 좀 코디해주기가 좋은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드는 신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렇게 제가 지금 해준 것 같이 아이보리 끈도 있지만 이렇게 브라운 끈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또 코디를 해줘도 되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일단은 화이트 끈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이번 가을에 그리고 또 데일리하게 봄에도 잘 신을 것 같아서 완전 마음에 듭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오늘 가을 맞이 쇼핑한 제품들을 모두 모두 이렇게 하울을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또 가을템으로 따뜻한 좀 제품들도 구매해놓은 것도 많고 지금 제품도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조금 더 쇼핑도 해봐가지고 또 다음에는 좀 가을 겨울 제품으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